안녕하세요. 빨리 돈 모아서 내 집 마련하고 싶은 삼십 대 주부 데이즈입니다. 네, 편의점에 공병 팔러 왔어요. 소주러버 남편 덕에 마일리지 쌓이듯 차곡차곡 쌓이는 소주병 덕분에 구백 원이 생겼습니다. 아기가 자주 읽는 책을 찢어버렸어요.
좀 더 어디 갔어?
하루에 기본 열 번은 읽어달라 가져오는 책인데 갑자기 촉감놀이가 하고 싶었는지 책이 너덜너덜해졌네요.
여기도 있고 또 하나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아기가 좋아하는 책이기도 하고 버리기도 아까워서 테이프로 열심히 붙여봅니다.
이렇게.
궁상맞아 보여도 아기가 좋아하는 건 함부로 버릴 수 없더라고요.
아기 오리, 이게 뭐지?
요즘 뿌시래기가 제일 좋아하는 무릎에 앉아 책 보기.
썰매인가? 아니, 강아지가 씩씩하며 아니야 아니야 슝슝 내려오며 아니야 아니야 이건 썰매야.
당근에서 나눔받은 바지가 엄청 귀엽네요. 열심히 책을 읽어줍니다.
더 붙여줘.
갑자기 테이프 붙이고 싶어 해서 책에 테이프 붙이고 있어요.
옳지 옳지. 오, 그렇지.
어린이집 등원 시간에 맞춰 단단히 입고 집을 나섭니다.
하나 둘, 어, 천천히.
기특하게도 요즘 안기지 않고 걸어서 등원하는 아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살짝 경사 있는 곳도 이젠 씩씩하게 잘 걷더라고요.
하나 둘, 하나 둘.
마스크는 씌우자마자 찢어버려서 노마스크네요. 짜잔! 놀라셨죠? 저는 더 놀랬어요. 분명 돈 모으기 시작하면서 옷은 일도 안 샀는데 행거는 언제나 포화 상태. 알 수 없는 매직, 매직, 매직. 뜻하지 않게 일 년마다 이사 다니다 보니 당근으로 팔기도 많이 팔고 기부도 많이 해서 나름 정리했다 싶었는데 항상 제 행거는 휘청휘청 숨 쉴 틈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맘먹고 옷 한 박스 기부하고자 더 이상 손대지 않는 옷, 작은 옷 등을 골라냅니다. 저는 항상 오캔이라는 단체에 옷 기부를 하는데요. 택배 배송비 만 원을 내면 옷 한 박스를 기부할 수 있어요. 사실 안 입는 옷은 아파트 헌옷 수거함에 그냥 넣을 수도 있지만 정말로 필요한 누군가에게 내 옷이 돌아간다 생각하니 만 원이 아깝진 않더라고요. 더불어 기부금 소득공제도 가능해서 여러모로 기분 좋은 옷 기부를 꾸준히 해오고 있어요. 옷 기부로 인해 옷장이 가벼워져서 자동으로 미니멀 라이프 되는 건 덤. 이번엔 기부할 옷이 별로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예상이 무색하게 한 박스 꽉 채워 담았습니다. 이번에도 꼭 필요한 분들께 돌아가렴 옷들아. 이렇게 포장해서 문 앞에 내놓으면 택배기사님께서 수거해 가셔요.
기부할 옷 정리 후 청소를 합니다. 깨끗하게 깨끗하게. 재활용 버리는 날이라 잔뜩 쌓인 쓰레기도 정리합니다. 겨우 세 명, 심지어 한 명은 아기 사는 집인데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특히 비닐류는 며칠만 지나면 정말 엄청나게 쌓여요. 제로 웨이스트에도 관심 많은 일 인인데 앞으로도 과대포장이나 쓰레기 줄이는 정책도 많이 나오고 우리 스스로도 많이 지켰으면 좋겠어요. 식재료가 떨어져서 마트에 왔습니다. 오늘은 삼만 원대로 장보기 도전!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커피믹스가 세일 중이네요. 마침 커피도 다 떨어져서 카페인 수혈을 위해 카트에 쓱! 장조림 재료와 다 떨어진 계란, 양파도 담습니다. 목표 금액이 오버돼서 믹스는 다음에 사기로 했어요. 최종 금액 삼만 구천오백팔십 원으로 아슬아슬하게 목표 금액 세이브. 무거운 것들은 배달 서비스 요청하고 집으로 갑니다. 저는 계란 한 판 사올 때가 그렇게 든든하더라고요. 계란값이 올라도 주부들에게 최고 가성비 좋은 식자재는 계란인 것 같아요. 벌써 아기 어린이집 하원 시간이 다가와요. 아기가 집에 오면 먹을 유아식을 미리 만들어 놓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소고기 진밥. 아들내미가 고기를 진짜 안 먹는 야채 러버인데 이렇게 진밥에다 고기를 섞어주니 조금 먹더라고요. 아기 데리러 가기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서 영양제도 하나 챙겨 먹습니다. 물과 함께 꿀꺽. 아기 낳은 지 일 년이 넘었지만 출산 후 완벽하게 회복되지 못한 제 머리카락을 보면 하, 정말 한숨이 나와요. 저 같은 경우엔 정수리도 정수리인데 특히 옆머리가 많이 빠져서 아기 낳고 나서부터는 옆머리 휑하단 소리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탈모 샴푸는 기본이고 헤어 에센스, 탈모에 좋다는 검정콩까지 안 챙겨 먹는 게 없습니다. 요즘 먹고 있는 영양제 중 one pick은 바로 이 녀석인데요.
일본에서 물 건너온 산후 탈모 영양제인데 탈모에 효과 좋다는 비오틴, 아연 함유 효모 등이 함유되어 있어 건강하게 내 소중한 머리카락을 지킬 수 있어요. 요즘 제가 챙겨 먹고 있는 프로에이치 영양제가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살림은 미니멀해도 머리카락은 미니멀하면 안 되잖아요. 프로에이치 제품 구매 시 귀여운 두피 브러쉬도 준다고 합니다. 어린이집 하원 후 잡기놀이 하는 중이에요. 요즘 저희 애기가 제일 좋아하는 놀이 중 하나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laughs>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킁캉 킁캉 킁 킁캉 킁캉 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